어, 한 해, 한 해가 가면은 이제 근력도 약해지고 지구력도 약해지고 어, 뭐 파워도 약해지는 걸 느끼지만은 그래도 그것 또한 당연한 이치고 또 자연의 섭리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멈추지 않고 계속 이렇게 운동할 수 있고 또, 또 멈추는 걸 두려워하는 지속할 수 있는 에너지만 해도 감사합니다. 몸속의 모든 어, 에너지를 다 쏟아붓고 어, 이제 마무리하고 내려갑니다. 오늘 하루도 이겼다는 느낌이 들어서 상당히 행복합니다.